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한 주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여호수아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아이성 정복 관련과 해서 이 마지막 기사에 대한 팔 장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제 전쟁에 승리한 여호수아는요, 일전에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지시한 것을 실행하게 됩니다. 그것은 에발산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라는 것이죠. 일찍이 모세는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면 제일 먼저 에발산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제사를 드린 다음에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각기 저주와 축복을 선포하도록 지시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제 아이성을 정복한 그동안 이행치 못했던 모세의 명령을 이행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길갈에서 에발산 쪽으로 다 이동시킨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다음에 이 다음 돌을 세워서 율법을 기록하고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모세가 명한 대로 이 저주와 축복을 낭독하는 것으로 팔 장의 말씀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이처럼 여호수아는요, 아주 사소한 일에서부터 큰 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는 것을 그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상식적으로 볼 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시간에 정복전쟁을 벌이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 될 수도 있었어요. 오히려 이것은 무모한 일이며 적에게 시간을 벌여주게 되는 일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호수아는 여리고와 아이성 전투를 통해서 분명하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가나안 전투는 전쟁의 승패가 인간의 지혜냐 아니면 무기에 있느냐가 아니라 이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그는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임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요, 바른 관계를 정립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을 서둘러서 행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보게 될 영적인 교훈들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성도의 본분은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것이어야 합니다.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의 말씀 보게 되면요, 여호수아는 다듬지 않은 이 새 돌로 제단을 쌓은 후에 하나님께 화목제물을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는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승전의 기쁨을 온 백성들과 함께 나누기 위한 것이죠. 당시 이스라엘 군대의 본부는 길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길갈에서 에발산까지의 거리는 약 사십 리 정도가 되는 먼 거리였죠. 그런데 그 길을 한꺼번에 수십만 명이 이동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전쟁이 끝난 이 어수선한 상황 가운데서 모든 백성이 그 먼 길을 여행해서 정성껏 준비한 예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며 승리의 영광을 온전히 돌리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라는 것이죠. 그들이 정말 전시 상황인가 할 정도로 이 상식적으로 볼 때 무모한 일이 아닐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렇게 했다는 것은 한 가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의지하며 전쟁에 나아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들에게는 제대로 된 병거나 무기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을 통해서요, 난공불락과 같은 여리고성을 정복하게 되고 또 아이성도 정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 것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요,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 성공을 거두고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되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자기를 높이지 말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많은 재물을 얻어서 부하게 되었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을 자랑하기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한 그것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계속해서 그러한 능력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분주할수록 주님께 더 돌아와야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어, 지금 새로운 한 주같이 시작되었죠. 월요일은 직장인들에게 참 힘든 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월요병이라는 말이 있기도 하는데요. 사실 여호수아는 지금 아이성을 정복하고 나서 이 파죽지세로 여세를 모아간다고 한다면 더 신속하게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들은 다시금 본부가 있는 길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발산으로 오라고 해서 그곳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체결합니다. 사실 전쟁이 다 끝난 이후에 이러한 의식을 하는 것이 상식적으로 맞는 것인데 여호수아는 지금 전쟁의 초반에 이러한 의식을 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여호수아의 모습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나게 합니다. 오늘날 복잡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도전을 준다는 것이죠. 더구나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도 남에게 뒤지지 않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정신없이 스펙을 쌓기도 해야 하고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처럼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정말 이러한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바쁘게 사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자 아니면 성공이라고 말을 해요. 결국 그들이 목표를 이루고 있는 성공을 하면 과연 만족하게 될까요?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세상의 것은 우리에게 절대로 만족과 안식을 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욕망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거예요. 만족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승리에 도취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마음이 또다시 빼앗겨서 아이성과 같은 뼈저린 실패를 맛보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마음을 철저하게 지금 영적으로 무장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이 합당하게 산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해주시고 또 가나안 정복 전쟁 또한 백전백승으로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실 것을 그는 알았기 때문에 그는 이러한 에발산과 그리심산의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르틴 루터는 이러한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평소에 두 배로 기도한다. 그런데 요즘에는 너무나 바쁘기 때문에 네 배로 기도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바쁘신가요? 피곤과 스트레스로 인해서 새로운 힘의 보충이 필요하신가요? 그렇다고 한다면 더욱더 자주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말씀 묵상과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힘과 지혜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여기에 진정한 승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끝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을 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하게 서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며 온전하게 순종하며 나가게 될 때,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갈 때 이 세상이라는 영적인 전쟁터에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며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오늘 말씀처럼 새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